런 때문에 이거 넘어가는 거 아니야?
샷. 아일랜드인데 아일랜드를 여기 못 올렸어요. 런이 있어가지고 굴르니까 떨어지가 보네. 아, 저 올려. Good shot! 버디 펫.
ไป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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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2번 홀입니다. 여기 90야드. 멋지다 멋져. 좋다. 파3. 150야드네. 이야, 멋지다 진짜.
1 on 5 putt
1 on 5 putt ปกติ
เคยออกกวนพี่เล็กป่ะ1 on 7 putt อะโกอะ
1 on 7 putt เลยกด
ธงหลังด้วย
เหรอยากขนาดนั้น
อันนี้ธงหน้าก็ยาก
ธงหน้ายากอีก 아씨.
ไม่เป็นไร
จะได้ไม่หลายพัด
อันนี้ไม่ต้องพัดเยอะ
여기 골프장 상당히 좋아요. 좋습니다. 네. 생각외로 코스도 좋고 view도 좋고. 방콕의 웬만한 코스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정말 괜찮네요. 네. 이거 못 올리면 잠 못 잔다 진짜. <laughs> Good shot! Good shot!
자. 오르막이 엄청났다.
들어가라! Nice par!
아, 여기 시그니처 올라왔습니다. 11번 홀 파3 티 박스가 앞쪽에 있어서 지금 136야드입니다. 아, 유튜브 보고 요거 보고 다 오고 싶어서 왔는데 좀 긴장되네요. Good shot. 우와. 씨. 아. 골프장 좋아요, 여기. 상당히 뭐 깨끗하네. 아, 여기 선택사항인데 일단 섬으로, 아일랜드로 앞팀 마무리하고, 예, 우리가 시작할 수 있다네요.
오케이, 잘 맞았다. 아.
อุ้ยโอ้
아, 조금 차이 물에 빠졌어요. 아, 이걸 진짜 멋입니다, 형. 진짜 최고 최고. 야. 아, 제발. 이게 완전히 Blue Lagoon이에요, Blue Lagoon. 물색이 이런 색깔도 처음 본다, 골프장 와가지고. 에메랄드 빛깔이에요, 이게. 그리고 물이 맑아. 예. 아까 그 아마존 거기 없나? 와, 진짜 멋있다, 이 홀은 진짜. 벤처는 다르네. 엄청 높네요, 아주.
벤치홀이네.
예? 벤처는, 아이고.
홀인원 하면 벤치 하나 주나?
야, 예?
이렇게 찍으면은 하늘, 예, 멋진 하늘로.
진짜 멋진 홀, 이게? 시그니처인가 봐요, 여기가. 벤처네.
아, 시그니처 맞네. 벙커에 둘러싸여 있네.
아, 자.
네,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야, 이런 홀을 뭐라 그러죠? 아일랜드 홀도 아니고 이거는 뭐 그냥 뺑 둘러서 다 벙커가 있어요.